자, 시작해보자.
뭘 시작해, 나가.
자, 이제 시작이야. 피카츄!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고추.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 빨대 꽂아드릴까요? One, two, three, four. 딸랑, 딸랑, 딸랑. 딸 떠나고 싶다.
나가라고.
너, 나의 판타지. 나, 너의 판타지. 나 강도야. 옷 담아. 옷 담아. 옷 벗어서 담아. 담아. 담아, 담아! 강제로는 안 돼요. 아야.
아, 저거 진짜로 경찰에 신고할까? <laughs> 깜짝이야.
경찰에 신고하면 안 돼요.